아니, 돌진이다.
어, 뭔가 이상해졌어. 잠깐만. <laughs> 사실 루젠 하려고 했었는데 뭔가 이상해졌는데?
그러니까, 잠시만. 그래, 로젠이죠, 로젠.
<laughs> 루젠, 루젠, 루젠.
로젠, 로젠.
네, 사실 루젠.
루젠이요?
네네네.
잠시만요. 젠야타를 바꿔서 가고 있어요.
여러분 잠시만 빼세요.
네.
여러분 좀 빼요.
부조화 포커싱 할게요.
좀 빼요.
파라.
야타 가고 있어요.
살아있어요.
감사합니다.
와, 루시우가 낙사 본다.
루시우 개피!
루시우 부조화.
컷!
어, 나이스.
오케이.
파라 부조화.
거점 갈게요, 거점 갈게요.
디바 있다, 디바.
어,
잠시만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아니다, 아니다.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위도우 물었어요.
솜브라 보자.
위도우 개피!
네네네네네.
저 솔저 할게요, 솔저.
파라 부조화.
솜브라 다이다이.
아, 디바가 물어요?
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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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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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층.
오케이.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딸피, 디바 딸피, 디바.
아니, 잠깐만.
컷. 송하나, 송하나 부조화, 송하나 부조화, 송하나 부조화.
이거 이 지원 한 번만 봐주실 분?
솜브라 소리 들리는데 어디서?
네네네.
와, 이거 내가 어떻게 이겨?
뭐야, 어디에요?
지하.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지하에
부조화.
저 이미 죽었어요.
부조화예요. 소-
어, 우리 겐지 잔다, 우리 겐지 잔다.
Nice.
침착하세요.
파라 부조화.
침 to the 착.
어, 저 지금 집인데 담배 냄새 나요.
To the 착.
오른쪽에 위도우 부조화. 파라도 있어요, 같이.
파라 보러 갑니다.
잠깐만.
우리 겐지.
한조 있어요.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낙사시켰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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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나이스.
파라 컷, 파라 컷.
디바가 거점 물어요.
정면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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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헤인조, 헤인조 보고 있어요.
잠깐만.
헤인조 보고 있어요.
디바 컷.
헤인조 보고 있어요. 헤인조 컷.
한조, 한조 부조화.
저, 우리 디바도 좀 봐주시겠습니까?
송하나 부조화.
우리 디바도 봐주세요.
우리 디바를 좀 볼까요? 우리 디바가 피가 많이 없네요. 차오르고 있어요.
우리, 우리 디바 좀 아팠거든요.
이쁘게. 우리 디바, 네.
저 이 층에 자리 잡으러 가요.
솜브라 와요, 솜브라.
솜브라 오른쪽에.
의미 없는
솜브라 부조화.
이
솜브라가 또.
솜브라 있죠.
자식, 이 자식 이엠피.
오른쪽 밑에. 저 바닥에 아마 또 있을 거예요, 쟤.
여기, 여기가 얘 진지예요.
네네.
<laughs>
여기 있네요.
심해 부조화, 심해 부조화, 심해 부조화.
아이, 개가, 아니.
파라 부조화, 파라 부조화.
나이스!
파라 오른쪽.
아나 개피 됐어요.
파라 부조화.
어, 이젠 아니야? 아, 씨, 너무 나댔다.
같이, 같이 가.
파라 충격탄 빠졌어요.
아픈 맛있어.
아, 나 필 땡겨주는 거 봐. 미쳤나봐. 핫!
파라 부조화.
심해 나왔어요. 심해, 심해 잡을게요. 심해 잡을게요.
네네네.
심해 잡을게요.
솔저
미쳤나봐.
쟤네 궁.
죽었어요.
미쳤, 미쳤, 미쳤.
네네네네네네네.
여러분, 여러분, 진정하시고요.
잠깐.
쟤네 궁 오면 초월부터
죄송해요.
파라 부조화.
뺄게요. 초월부터.
아, 네.
네네네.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나
아, 아.
디바 자요.
수면 빠졌어요.
아유, 파라, 파라.
아, 저 그거 뭐지? 그거여서 못
파라부터 봐주세요.
파라 부조화.
나이스
힐 엄청 잘 들어와.
파라 컷.
파라컷!
디바 부조화. 저쪽 아나 없어요.
저건 의미 없어요?
오케이. 진짜 의미 없네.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깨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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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깨요, 디바 깨요, 디바 깨요.
이렇게 누가 무시시켜요, 이렇게. 디바 보고 있어요. 디바 보고 있어요. 디바 깼어요.
송하나, 송하나 부조화.
송하나, 송하나, 나이스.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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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개피, 솜브라 개피, 솜브라 뒤에 나이스, 응애님.
파라 부조화.
응, 어, 아우, 네.
찹쌀떡. 오랜만에 들어본.
여러분, 자, 일라 때 저, 네.
네.
이속 키고 달려요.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네.
셋. 어, 저 친구 한 명 나갔네.
이 층 어딨어, 이 층 어딨어.
이 층 방방이부터.
원숭이 나왔어요. 원숭이 정면으로 가요.
먹고,
젠야타, 젠야타.
루시우 부조화. 루시우 부조화.
루시우 보고 있어요? 아, 저 벽 타는데?
어, 야, 저 겐지야. 겐지야. 겐지야, 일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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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부조화, 원숭이 부조화.
아나.
아, 이게?
일 층 아나. 일 층 아나. 우리 디바 힐 밴.
어, 선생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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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힐 조금만 당겨줘, 힐 조금만 당겨줘, 힐 조금만 당겨줘. Thank you. 원숭이 볼게, 원숭이 볼게, 원숭이 볼게. 야, 이 겐지야, 원숭이 보자고!
네, 원숭이, 원, 원숭이, 네네네.
<laughs> 원, 겐지야!
수면총 빠졌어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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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아나, 아나. 개딸피, 개딸피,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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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개딸피.
아, 죽었어.
어, 자.
겐지야, 돌아와.
뭐지?
아, 아파, 씨.
저, 우리 디바 힐 한 번만.
이쪽으로 오세요. 아, 헐.
어, 어, 죄송합니다.
어, 헐.
어, 아니에요.
원숭이 부조화, 원숭이 부조화.
한조가.
저희 뺄게요.
예.
빼도 되나?
네, 저희 빼요, 빼요. 어, 로, 치, 에, 젠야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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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빨리, 빨리,
저 매트릭스, 아.
괜찮아요. 다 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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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 빠져요.
이 새끼 뭐야.
어, 응애님, 응애님, 빠져, 빠져요, 빠져요.
다 뒤로 확 빼요. 뒤로 확 빼요. 뒤로 확 빼요. 나가지 말고 뒤로 다 빼요.
응, 나왔다.
우리 폭딜, 포킬이 없어요, 포킬이.
네.
저요?
그럼 제가
그거 생각 좀 해야 돼.
딜이요?
아나로 바꿀게요.
오케이, 은근한 힐만 기다릴게요.
아나로 바꿨어요.
원숭이, 원숭이 포커싱, 원숭이 포커싱, 원숭이 포커싱.
아, 이 선생님 이거 이거 아주
아, 포커싱.
아,
그냥 이거 미쳐가지고.
리스폰 쪽에 있어요, 아나.
꼈다, 이 새끼. 이거 딸피다.
야, 너 일로 와봐, 씨.
됐다.
저 맥크리 공원.
저희, 저희 고릴라 없거든요? 이 층에 한조, 한조 있어요, 한조.
고릴라 지금 곧 가요.
이 층에 맥클이 있어요.
조금만 사려.
저
네.
저 궁 한번 쓸게요.
이 층으로 가요.
네.
아나랑 디바랑 맥크리랑 이 층 가고 있어요.
선수 뚝배기 조심.
네, 오케이.
이 층 올라갔어요. 이 층 올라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죽여.
이 층 정리했어요.
맥크리 궁 쓸게요.
내려갈게요.
네.
어, 죄송.
힐러부터 만, 힐러부터 깨요, 힐러부터.
나이스. 원숭이,
방방이의 그 누구?
저 내려갈게요. 어, 꼈, 아, 꼈다.
원숭이 자요, 원숭이 자요, 원숭이 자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원숭이 힐 밴 먹일게요.
아니, 빨리 잡아줘. 빨리 잡아줘야 돼.
원숭이 힐 밴, 원숭이 힐 밴.
원숭이 봐주세요. 우리 아나 물려요.
원숭이 힐 밴.
나이스.
됐어, 됐어. 아, 저,
이 층 가요.
이 층 오케이. 아, 그러면 제가 내려가 있을까요?
우리 용검.
윈스턴님 계시면?
아니요, 안, 아나 이 층 갈게.
루시우
맥크리, 아니, 루시우
루슈, 루슈 반피.
들어왔어요.
반피.
제가 내려갈게요.
쟤네 백만 명 힐 밴, 백만 명.
와!
아하.
헐.
빼요, 빼요. 아, 원숭이 봐주세요.
용, 나, 저,
아, 이거 진짜 아파. 미친놈, 미친놈 봐. 맥크리 궁 들어갔어요?
못 재웠어요, 지금.
뒤에서 와서 뒤에. 저 뺄게요, 우선. 왜냐면 원숭이가 지금 굉장히 화가 났어.
아니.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맥크리 빼야겠습니다.
못 빠져요. 저 죽을게요.
죽읍시다. 자살.
어, 저거, 저거 딸피다.
이들 아닌 것 같아.
네, 아니겠죠?
힐을 받아. 저 heal pack 먹었어요.
어허, 아, 제가 공을 싹 쏴야 되는.
엄청 아파, 엄청 아파, 엄청 아파. 아, 어?
다음에 원숭이님한테 바로 궁 드릴게요.
네. 저 궁 킬 때 주시면 안 돼요?
잘, 잘, 네네네.
아, 들어가줘야 돼요. 근데 구십일 퍼센트예요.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그냥 들어가세요. 어, 뭐야.
어?
구십칠.
헐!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니, 그, 제, 제가 잘못했,
어, 나이스.
아!
들어갈 수 있어.
비벼요. 저, 저 금방 갈게요. 죄송해요.
비빌 수 있어요, 비빌 수 있어요.
아, 내 석양 이걸?
아니에요. 제가 원숭이님한테 궁 드린다고 한 다음에 나노를 급해가지고 준 건데 제가 말을 잘못했, 말을 잘못한 거.
아!
제,
전 비비고 있어요.
힐러는 제가 어.
제가 말을 잘못한 거. 아나, 아나타신.
어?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아니면은, 우리 힐러를 다시 메르시로 돌려볼까요?
네, 메르시 끼고,
죄송합니다.
아, 아니요, 선생님. 선생님 하는 건 아니고, 약간 우리가 익숙한 걸로 하는 게 지금 초반판이어가지고 더.
저희 잘하는 맵 아닙니까?
저희가
네.
맞아요.
그랬군요.
아님 말고.
<laughs>
아, 이번에 해서 정리를 해야겠구나, 분석을.
화이팅!
맞아요. 저희 분석 좀 해야 되는데,
네, 제가 분석하겠습니다.
아나가 자꾸 수면총 빠졌어요, 아나 우선.
저희 분산되지 말고 거점으로 빠져요.
안 하셨어요? 안 물러왔어요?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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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안 돼, 돼.
네네네네.
위도우 있다.
거점으로 빠져요, 거점으로.
네네네.
못 들었어요, 죄송해요.
음, 괜찮아요? 아, 나 저 위도우 뭐야?
빨리 갈게요.
이거, 이거, 루시우?
위도우 한조 겐지예요?
루시 반피. 디바 자요?
나이스.
네.
거기, 거기, 아나님.
여기 겐지 자요. 겐지 자요.
저기, 저기 이 층에 맥크리랑 아나랑 있는데 저거 먹으러,
하나, 둘, 셋.
네.
그 개피! 그 개피!
응이님 봐줘, 응이님 봐줘, 응이님 봐줘.
아니, 저 이미 터졌어. 난 가망 없어.
저기 오른쪽에 맥크리 겐지 아나 있어요. 이 층에.
한조 볼게요, 한조.
위도우 잘랐어요?
뭐야, 이거.
자, 일로.
네네네네네네. 아나
겐지 잘랐어요?
아!
물러왔어요.
한조 딸피, 한조 딸피, 한조 피 두 칸.
우리 아나.
루시 볼게요, 루시 볼게요.
우리 아나 물려요.
아나 짤, 아나 짤, 저기 아나 짤.
아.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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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네, 네, 루시오 볼게요.
디바 금방 가요.
나이스. 왼쪽에 한조, 왼쪽에 한조.
저 지, 한조, 한조, 한조.
나이스.
한조 봐요, 한조, 한조.
네.
제,
저희 그거 굳이 안 먹어도 돼요.
빠질게요, 빠질게요. 저기 뭐 제발 나 이거 없는데. 어, 오케이.
용자랑 오졌다.
겐
자기 과시에 오자다리.
거기 뒤에 위도우. 이 층에.
어디?
한조 잘랐어요?
위도 자요.
여기 위도 자,
조져, 조져, 조져.
앞에 좀 지질게요.
네.
네네네.
저희 윈선이 안 보여?
어우, 정면에, 정면에 맥클 있어요.
어, 겐지님?
공원이에요.
날았어요, 위로 날았어요.
쌤 오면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거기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필, 필, 겐지 필, 겐지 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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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받았어요.
지금은 아니야.
이번에 궁 쓸게요.
Nice.
이 새끼.
Nice.
거기 거기 둘 있어요. 한조 겐지. 한조 한조랑 위도 있으니까 빠질게요. 굳이 갈 필요가 없어.
Too much 가지 마십시오.
어제 누구냐, 개피. 아, 그렇구나.
아, 저건 어쩔 수 없어.
전 죽으라 냅두고 빠집시다.
너무 혼자 나갔어.
빠집시다. 죽어야지 정신 차린다. 아, 아니야. 아니야.
저 메르시 있어요? 나도 날았어, 나도 날았어.
일어날게요. 잘 숨어있어요, 우리 릴리님.
위도.
위도 보러 갈, 어, 나이스!
어?
뭐야, 이게?
응? 안아볼게요, 안아볼게요.
어?
아나 짤, 아나 짤. 루시오 볼게요.
감사합니다. 나이스.
맥크리 어딨죠?
아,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궁 나 때문에 다 차겠어.
그러게요. 왜, 위, 맥크리, 어, 자살했다.
자살했네?
뭐, 뭐, 뭐.
공포를 이기지 못하고 패기로 이걸, 아.
공야님, 여기 한 번만 날아주세요.
어, 쌤! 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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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거, 거기, 거기 또!
거기요.
여기.
나이스.
어디
잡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말씀하신 거예요?
겐지 밑에, 겐지 밑에, 겐지 밑에!
아, 저 아까,
네네네네네네네.
아까, 아까 하던 데 똑같이 올라와요.
아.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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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감사합니다.
겐지 보고 있어요, 겐지 컷!
저 내려갈게요.
메르시 궁각제요.
저희 다 올라와.
메르시 궁각제요.
루시 궁 있을 텐데, 루시 잘라, 잘라야 돼.
반사, 반사했어요, 반사했어, 반사했어.
나이스! 먹었어!
루시 컷, 루시 컷. 나이스!
롱을!
멋있어. 오!
우리 아나 물렸어요. 아나 있던 쪽에 아나 있어요.
그리고 루시, 뭐야, 우리 그것도 죽었어.
네네네네. 들어갈게요.
빠라바람빠.
<laughs> 나이스?
너무 잘하는데?
트레, 트레, 뒤에 맥크리. 아이, 쫄죠.
뭘.
야, 네가 무빙을 치면 윈스턴은 자동 조절인데!
석양 너네 집에 가서.
나이스!
어, 나, 나 끝난 줄 알고.
날았어요? 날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완벽하시다.
아,
<laughs> 역시 저희는 하던 일을 <laughs> 열심히.
스무스하다. <laughs> 본업, 본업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녹화 좀 해야겠다, 이거.
역시.
멋있어. 아, 우리 감자님 드디어 감정 표현도 사셨겠다. 저걸 써? 미쳤어?
위도우 멈춰.
<laughs> 저걸 왜 써? <laughs> 와, 멋있다.
바본가?
와. 근접거리 너무 완벽했어.
음.